봄여곤입니다. 여기 있는데
그게 뭐예요?
애사슴벌레예요. 애사슴벌레인데 근데 왠지 얘 물리면 완전 아프다고 소문났는데 그래서 작아도 무시무시해요.
근데 이 애사슴벌레
그리고 이 발톱도 무시무시하죠? 사슴벌레 우리 집에 두 마리가 생겼는데 잠깐만. 지금 보이시죠? 이 수컷. 수컷인데 지금 수컷을 발견한 건데 턱이 길면 수컷이고 턱이 짧으면 암컷이에요. 이거 뭐 아닙니다. 턱입니다. 집게도 아니에요. 턱이에요. 그리고 이 사슴벌레는 애사슴벌레인데 한 마리 더 있어요. 왕사슴벌레 한 마리가 더 있는데 얘보다 2배 더 큰 사슴벌레예요. 신기하죠? 이제 이해되겠죠? 우리나라의 사슴벌레는 17종이 있는데 17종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 집에 있는 사슴벌레는 두 종류입니다. 바로 애사슴벌레와 왕사슴벌레인데 얘는 턱에 물리면 완전 아프다고 소문났거든요. 그래서 물리기가 싫어요. 근데 풍뎅이 아닙니다. 사슴벌레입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!